경량 패딩은 겨울철에 진짜 없어서는 안 될 must have 아이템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가격이요. 이거 왜 이렇게 좋아요? 이월 상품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희는 최신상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자신 있게 구매하셔도 됩니다.
함께 해보세요. 저희가 여성용 경량 패딩 3종 중에 제가 입고 있는 첫 번째 베스트 튜브 브랜드로 준비를 했는데요.
예뻐, 예뻐. <laughs>
컬러 한번 보세요. 디자인 한번 보세요.
러블리 핑크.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충전재. 너무 가격이 좋으니까 안에 그냥 좀 조금 집어넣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덕다운이 들어있는데요. 시베리아 그 혹독한 추위도 견뎌낼 수 있는 덕다운의 비율이 몇이요?
최적의 비율 8020, 솜털 80, 그리고 깃털 20. 그렇기 때문에 가볍게 그리고 따뜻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는 거죠.
진짜 따뜻해요.
맞아.
진짜 가벼워요. 그러면서 우리 여자들 아무리 겨울이라도 이런 라인을 포기할 수 없거든요. 날씬해 보이게 라인이 싹 들어가 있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랜드 브랜드는 다르다는 생각이 드실 거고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게요. 선주 씨가 입고 있는데 이것도 예뻐요.
맞아요. 화이트라 화사하게 보이는 멜본 제가 선택을 했는데요. 자, 일단 역시나 겨울옷 하면은 구스잖아요.
구스 비싼데?
구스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부담스러워할 수 있는데 저희가 가득 넣었는데 최적의 비율 놓치지 않았어요. 80, 20 역시 솜털 깃털 8대2로 맞췄고요.
네.
거기에 또 맵시 있게 입으셔야 되잖아요. 라인 싹 들어갔기 때문에 날씬하게 따뜻하게 초봄 초겨울부터 뭐 추운 겨울까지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맞아요. 어떠세요? 이 가격에 너무너무 괜찮죠?
베스트?
그리고 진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저희가 롱 자켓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마지막 브랜드는 데이텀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제가 입는 순간 화사해, 더 화사해.
와.
안쪽에 베스트는 이너도 입으세요. 아우터도 같이 코디해보세요. 같이 입으셔도 너무너무 좋고요. 심지어 얘도, 얘도, 얘도 구스예요.
맞아요. 거기에다가 저희가 다운백 처리를 했기 때문에 털 빠짐이 잘 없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새 것처럼 입을 수 있고, 지금 엉덩이 궁둥이 팡팡! 엉덩이 라인 싹 가려주죠?
기장 보세요.
<laughs>
기장 보세요. 자켓이라고 하긴 아까워요. 거의 롱코트 정도의 길이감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맞아요.
그리고 활용도가 끝내줍니다. 보시면 딱 후드가 있어요.
하이라이트.
딱 후드가 있어요.
좋다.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눈이 와요. 칼바람이 불어요. 다양하게 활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끄떡없어요.
현주 씨 입은 것도 되게 예쁘다.
그렇죠. 안에도 화이트도 약간은 네이비가 아니라 이거 뭐죠?
예.
그레이를 입었기 때문에 <laughs> 자, 안에 벗고 입었을 때 다른 느낌으로 입으실 수가 있고요.
네.
또 너무나 또 역시나 어디에서나 활용하실 수가 있는 good 아이템입니다.
어차피 필요하셨잖아요.
맞아요.
어차피 구매하셔야 되잖아요. 그렇다면 진짜 이 진짜 가격을 놓치지 마세요. 이랜드 패딩 3종 지금 함께 해보세요.